한성부에 김씨 다모가 있었다. 천팔백구십이 년 임진년 경기, 호서, 황해 삼도에 걸쳐서 심한 기근이 들었다. 한성부에서는 백성들에게 술 만드는 것을 엄금하여 범한 자에 대해서는 경중에 따라 유배를 보내고 혹은 벌금을 물렸다. 한성부는 이속들이 혹시 고의로 밀주 단속을 엄히 하지 않은 일이 있으면 해당 이속을 엄벌에 처했다. 이에 아전들은 샅샅이 적발하지 않다가 자신이 죄에 걸려들까 두려워하는 판이었다. 백성들에게 밀고하도록 하여 벌금에서 십분의 일을 밀고자에게 떼어주기도 했다. 이 때문에 밀고자가 늘어났고 아전들은 적발하기를 귀신처럼 할 수 있었다. 하루는 한성부 이해가 남산 아래 아무 골목으로 가서 궁벽한 곳에 숨을 숨기고 다모를 불렀다. 이해는 나무다리가의 몇 번째 집을 가리키며 지시하는 것이었다.
저 집은 관호이다. 내가 직접 들어가기 어려우니 네가 우선 안으로 들어가서 감춘 물건을 수색하여 혹시라도 술을 빚은 흔적을 발견할 시에는 크게 소리치거라. 내 곧 들어갈 것이다.
다모는 그의 말대로 까치걸음을 쳐서 들어가 수색을 하였더니 과연 석되 정도 담긴 단지 하나를 발견했다. 거기에 상낙주가 익어가는 중이었다. 다모가 항아리를 안고 나오자 주인 여자는 놀라 땅에 쓰러지는 것이었다. 눈동자는 벌써 빛을 잃고 입 가장자리로 거품이 나오며 사지가 뻣뻣해가고 있었다. 안색이 파란색으로 변해 그만 기절한 것이다. 다모는 얼른 단지를 내려놓고 주인 여자를 붙들어 안았다. 그리고 곧 끓인 물을 가져다가 입에 넣어주니 이내 깨어났다. 다모가 꾸짖는 말로 나라의 명이 지엄하거늘 양반의 몸으로 금령을 범한단 말이오? 라고 하자 주인 여자는 애걸하는 것이었다.
우리 집 노생원이 본디 고질병이 있는데 술 마시게 되고부터 먹는 것을 목구멍으로 넘기질 못해 병이 날로 침중해 갑니다. 지난 가을부터 겨울까지 밥을 여러 날 짓지 못하다가 일전에 어떻게 쌀 몇 되를 구했지요. 노생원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부득이 위험을 무릅쓰고 금령을 범한 것입니다. 발각이 될 줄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부디 비옥건대 착한 마음으로 보살님 제 사정을 측은히 여기사 결초보은할 기회를 주소서.
다모는 안타까워서 그 단지를 아궁이의 재 속에다 쏟아버렸다. 그리고 사발을 하나 들고 문 밖으로 나왔다. 관노가 물었다.
잡았느냐?
다모는 웃으며 대답했다. 술 담근 건 잡지 못하고 방금 시체가 나가게 생겼소. 그리고 급히 콩죽 가게로 가서 죽 한 사발을 사들고 돌아가 주인 여자에게 드시라고 주면서 제가 부인이 밥을 짓지 못한 것을 보고 이걸 드립니다.
하고서는 댁에서 몰래 술 빚은 줄은 누가 아느냐 물었다.
쌀은 이 늙은이가 몸소 방아를 찧은 것이고 누룩도 이 늙은이가 빚어서 넣은 거라오. 늙은이가 늙은이 집을 지키고 있었으니 아는 사람이라곤 하나도 없다오.
그렇다면 술을 누구에게 판 일은 없소?
이 늙은이가 노생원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 술을 조금 빚은 거라오. 단질해봤자 겨우 몇 대박 담긴 건데 술 누구에게 팔고 보면 우리 노생원의 입에 들어갈 게 옆방울이나 남겠소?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무얼 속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술 맛이라도 본 사람이 누가 있소?
소생원은 나의 시동생이요. 어제 아침에 마침 성묘를 가는데 가난한 집에 조반을 짓지 못하고 빈속으로 떠나게 되었지요. 그래서 내 손으로 술 한 보시기를 떠서 권했답니다. 이외에는 누구에게도 마시도록 한 적이 없다오.
소생원과 노생원은 친형제간입니까?
그렇지요.
소생원은 연세가 어떻게 되나요? 얼굴 생김과 마르고 여인 상태는 어떠하고 신장은 몇 자나 되고 수염은 얼마나 났소? 주인 여자는 묻는 대로 일일이 일러주었다. 잘 알았소. 다모는 그 집에서 나와 이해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 이 반가는 실상 술을 빚지 않았습니다. 주인 여자가 나를 보고 놀라 쓰러졌던 까닭에 주인 여자를 겁줘서 죽인 것처럼 될까 두려워 소생하기를 기다리다가 나왔거든요. 그러느라 자연히 지체가 되었습니다. 다모는 관로를 따라 한성부로 돌아오는데 소생원이 뒷짐을 진 채 네거리 길에서 서성이며 이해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용모는 주인 여자가 일러준 소생원과 같았다. 다모는 그의 뺨따기를 치며 꾸짖었다. 너도 양반이냐? 양반 명색이 몰래 술을 빚었다고 제 형수를 고자질하여 돈을 받아먹으려고 들다니. 큰 거리의 사람들이 깜짝 놀라 이 광경을 둘러서 구경하느라 담을 쌓고 있었다. 이에는 성이 나서 다모를 보고 소리쳤다.
내 어찌 주인 여자의 사주를 받아서 몰래 술 빚은 사실을 감춰주고 도리어 고발한 자를 때린단 말이냐?
그리고 다모의 머리채를 잡고 주부 앞으로 끌고 가서 아뢰었다. 주부가 다모를 힐책하자 다모는 사실대로 자백하였다. 주부는 짐짓 노하여 명하였다.
내가 술 빚은 죄를 숨겨준 죄를 실로 용서할 수 없다. 태 이십을 가하도록 하라.
유씨의 관아가 파하자 주부는 조용히 다모를 불러 돈을 주며 말했다.
내가 죄를 숨겨준 일을 내가 용서하면 법이 서지 못한다. 그래서 태형을 받도록 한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의로운 사람이다. 내가 너를 가상히 여겨 상을 주는 것이다.
다모는 그 돈을 받아가지고 밤에 남산 아래 반가로 다시 찾아가 주인 여자에게 말했다. 제가 관에 거짓 보고를 했으니 태형을 받은 것은 마땅합니다. 그런데 마님이 술을 빚지 않았다면 상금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이 상금을 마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 마님은 가난이 말할 수 없는 지경이니 이 돈으로 반은 땔감을 사고 반은 양식을 마련하면 이번 겨울은 주림과 추위를 면하고 넘길 수 있으리라. 삼가 다시는 술 빚는 일일랑 하지 마십시오. 주인 여자는 한편으로 부끄럽고 한편으로 기뻐 고사에 마지 않았다.
다모의 동정을 받아 납속을 면하게 된 것만 해도 더없이 감사하거늘 무슨 낯에 상금까지 받겠소.
다모는 돈을 주인 여자 앞에 던지고는 뒤도 돌아보기 않고 돌아갔다.